안녕하십니까. 대구 원룸사랑의 믿음직한 소장 신근호입니다. 고객 여러분, 인간관계와 거울의 법칙을 아시나요? 거울은 먼저 웃지 않습니다. 내가 웃어야만 거울 속에 내가 웃습니다. 인간관계도 그렇습니다. 내가 먼저 관심을 갖고 공감하고 배려할 때 타인도 나에게 관심을 갖고 배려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의 법칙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선사할 오늘의 건물은 지하철 2호선 초역세권에 계명대학교 동산병원과 담벼락 차이만큼 바로 근처이고 계명대학교 학교와 통하는 통로가 있어 계명대학교와도 바로 근처이며 유동인구도 많고 다양한 편익시설까지 있어 상권 및 주거환경이 뛰어난 곳인데 절충시 수익률이 무려 7%가 넘는 매물. 오늘은 계명대학교와 동산병원 있는 곳으로 얼른 한번 가보입시다. <laughs> 지금은 건물로 들어가는 골목 입구입니다. 바로 앞에 강창역이 있고 그 앞쪽에는 계명대학교 동산병원과 계명대학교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는 달구벌 대대로입니다. 바로 뒤쪽에는 삼성 한국형 아파트가 있고 반대쪽으로는 다사로 나가는 진입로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직장인들과 성서공단 관계자들, 병원 관계자들이 정말 많이 있어서 임대 수요는 정말 넘쳐납니다. 또 앞쪽에 한번 보시면 바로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이 바로 앞에 있죠. 이곳에서 집까지는 불과 3분, 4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위치에 있으니까 위치 하나는 진짜 끝내줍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건물 앞입니다. 건물 앞 도로는 8m 도로를 접하고 있고 앞쪽에 아파트 보이는 곳이 좀 전에 설명드린 달구벌 대로입니다. 뒤쪽에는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이 있고 그 옆쪽에는 계명대학교가 있습니다. 달구벌 대로를 이용하시려면 앞쪽으로 나가면 되고 이 철조망 끝에 학교로 올라가는 쪽문이 하나 있어서 학생들이나 병원 관계자들이 이 길을 이용하면 굳이 돌아다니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사용하기가 편리하겠죠. 그 다음 주차장을 보시면 총 8대 주차 가능합니다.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 건물 1층입니다. 앞쪽에는 CCTV가 있고 제법 큰 창고가 있네요. 본 건물은 특이하게 주인 세대가 1층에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든 분들이 거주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집이 아닐까 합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 건물 2층입니다. 2층의 가구 구성은 원룸 4개, 미투 하나, 총 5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은 계명대학교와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이 바로 담벼락을 사이에 두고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뒤편에 마련된 계단을 이용하여 건물 있는 곳으로 학생이나 교직원, 병원 관계자들이 이동이 가능하다 보니 접근성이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인지 건물이 있는 지역은 빈방이 나오기가 무섭게 계약이 되는 지역입니다. 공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방세도 다른 지역에 비하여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비싸게 받고 있습니다. 임대하기에는 정말 최상의 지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한번 3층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본 건물 3층입니다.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4개, 미투 하나, 총 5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은 대지가 71평인데 방의 개수는 16가구나 되어서 수익률 하나는 정말 좋습니다. 요즘 신축은 주차법과 다양한 건축 규제로 인하여 대지가 넓어도 방의 개수를 많이 넣을 수 없어서 수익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요즘 은행 이자는 높은데 은행 이자에 비하여 수익률 높은 집을 찾기가 정말 어려운데 이 집은 가격을 절충한다면 7%가 넘으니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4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본건물 4층입니다. 4층도 2, 3층과 동일하게 원룸 4개, 미투 하나, 총 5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을 올라오시면서 보셨겠지만 주인분이 관리를 잘 하셔서 신축과 같이 깨끗한 집이네요. 이런 집에 직장인 수요도 많고 위치도 좋고 지하철 역세권이니 거기에다 수익률까지 좋으니 도대체 몇 마리 토끼입니까? <laughs> 옥상으로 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건물 옥상입니다. 바로 앞에 보시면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이 보이시죠? 그리고 옆쪽에 계명대학교 건물이 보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지역은 학생들과 직장인 수요로 공실이 거의 나오지 않고 집 매매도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렇게 귀한 매물 내역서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본 건물 매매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235제곱미터, 연면적 596제곱미터, 매매 가격 15억, 융자 금액 4억 5천, 총보증금 3억 9천7백, 인수가 6억 5천3백, 총월세 502만원, 이자 150만원, 월 순수익 352만원, 수익률은 연 6.5%에 달하는 매물입니다.
건물 잘 보셨죠? 이리 학생들도 다니고 있는데 오늘의 건물은 저 바로 앞에 있는 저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은 지하철 2호선 강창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근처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 교통은 정말 편리한 집입니다. 그리고 근처 대학교, 동산병원 및 성서산업단지가 있어 임대 수요가 많아서 공실 걱정은 전혀 없는 집입니다. 요즘 보기 드문 16가구에 수익률이 절충 시 무려 7%나 되는 엄청난 대박 매물입니다. 오랜만에 실속 있는 매물이죠. 고객 여러분, 호스피스 병동에서 근무하는 의사 선생님이 매일 세상을 떠나는 환자들에게 숨이 끊어지기 전에 가장 후회되는 것이 뭐냐고 물었답니다. 많은 대답 중 한 가지는 사랑하는 나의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 말을 하지 못한 것이 가장 후회가 된다고 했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생각나는 분들에게 사랑한다고 한번 말해보세요. 언제나 고객 여러분을 사랑하는 대구 원룸 사랑의 소장 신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